역대상 3장 다윗이 헤브론에서 낳은 아들들은 이러하니 맏아들은 암논이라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함의 소생이요, 둘째는 다니엘이라, 갈멜 여인 아비게아일의 소생이요, 셋째는 압살롬이라, 그술왕 달메의 딸 마가의 아 아들이요, 넷째는 아도니아라 학기세 아들이요, 다섯째는 스바데라, 아비달의 소생이요, 여섯째는 이드라함이라 다윗의 아내 에글라의 소생이니. 이 여섯은 헤브론에서 나왔더라. 다윗이 거기서 7년 6개월 다스렸고, 또 예루살렘에서 33년 다스렸으며, 예루살렘에서 그가 낳은 아들들은 이러하니, 시무아와 소밥과 나단과 솔로몬 네 사람은 다암미엘의딸 밧수아의 소생이요. 또 이팔과 엘리사마와 엘리벨렛과 노가와 네벳과 야비아와 엘리사마와 엘리아다와 엘리벨렛 아홉 사람은 다 다윗의 아들이요. 그들의 누이는 다 말이며 이외에 또 소실의 아들이 있었더라. 솔로몬의 아들은 르호보암이요 그의 아들은 아비야요 그의 아들은 아사요 그의 아들은 여사밧이요 그의 아들은 유람이요 그의 아들은 아하시아요 그의 아들은 유아스요 그의 아들은 아마샤요 그의 아들은 아사랴요 그의 아들은 유담이요 그의 아들은 아하스요 그의 아들은 히스기아요 그의 아들은 문낫세요 그의 아들은 아모니요 그의 아들은 요시아이며 요시아의 아들들은 맏아들 요하안과 둘째 여야김과 셋째 시드기야와 넷째 살룸이요. 여야김의 아들들은 그의 아들 여고냐 그의 아들 시드기야요. 사로잡혀간 여고냐의 아들들은 그의 아들 알데엘과 말기람과 부다야와 세나살과 여가미야와 호사마와 느다비야여 부다야의 아들들은 스루파벨과 시무이요. 스루바벨의 아들들은 무슬람과 하냐냐와 그의 매제 슬로믹과 또 하수바와 오헬과 베레기아와 하사다와 유삽 헤셋 다섯 사람이요. 하냐냐의 아들은 블라디아와 여사야요. 또 르바야의 아들 아르난의 아들들, 오바디아의 아들들, 스나기아의 아들들이니 스가냐의 아들은 스마야요. 스마야의 아들들은 핫두스와 이갈과 바리아와 느아리아와 사반 여섯 사람이요. 느아리아의 아들은 에류에네와 히스기야와 아리스감 세 사람이요. 에류에네의 아들들은 호다위야와 엘리아십과 블라야와 악굽과 요한안과 들라야와 아나니 일곱 사람이더라.